Talking to the
안녕하세요, 파이TV입니다. 오늘은 사토시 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소리가 약간 좀 다운돼 있죠. 다운돼 있는 이유는 좀 이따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찍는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그놈의 import 문제입니다. 자, 우리 이제 사토시 코인의 오픈엑스 토큰이 이제 그 출금되기 시작했는데요. 이게 지금 개인키 넣는 문제를 좀, 많은 이제 유튜브님들이 계십니다. 계시는데, 저 빼고는 다 이렇게 import, 이제 메타마스크 개인키 넣는 것을 이렇게 찬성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개인키 실제로 또 넣으시는 것 같고, 그렇게 해라고 영상을 올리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를 저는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 입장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메타마스크 개인키 시드 문구를 아주 확실하게 100% 신뢰를 해야 될지 아니면 앱에 넣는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어쨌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왼쪽은 오픈엑스 토큰의 공식 웹사이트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이게 그 오픈엑스 공식 다운로드 사이트입니다. 최신 버전이죠. 몇 번 보여드렸죠. 여기서 원하시는 색깔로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공식 다운로드 사이트에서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셔서 그 다음에 다운로드 받으시면 이렇게 공식 어플이 생깁니다. 그 공식 어플 들어가 볼게요. 자, 공식 어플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죠. 뭐 저는 이제 단추가 3개 생겨져 있고, 어떤 분은 2개 있고, 어떤 분은 단추가 3개 있을 겁니다. 그죠? 단추가 2개 있는 분은 아직 가입이 안 된 사람이고요. 단추가 3개 있다는 것은 가입이 끝났다는 말입니다. 그죠? 가입이 끝난 사람은 다 제일 위에 단추, 뭐 SIGNIN에 되어 있는, 뭐 sign in으로 되어 있죠. 그죠? SIGNIN, 뭐 sign in으로 되어 있는 제일 첫 번째 in 단추를 누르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아니죠. 오늘 이야기 핵심은 뭐냐면 가장 밑에 있는 IMPORT, import라 그래가지고 이게 번역기 돌리면 수입, 뭐 그 다음에 뭐 지출, 뭐 이렇게, 그러니까 뭐 가져오다, 벌다, 뭐 이렇게 들어가다, 뭐, 아니 import 뜻은 그냥 뭐 가져온다는 뜻이에요. 지갑을 가져온다는 뜻이. 그러니까 쉽게 import 뜻은 지갑을 가져오다 뜻입니다. 진짜 뭐 진짜 번역기는 지갑을 가져오다 이런 뜻은 아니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것, import는 지갑을 가져오다 이 뜻이란 말이에요. 지갑을 가져오다, 어떻게 수입을 가져오다 이런 뜻입니다. import 뜻은.
자, 이놈의 import를 눌러볼게요. 그놈의 import, 이거. Import 눌러보겠습니다. 자, import 넣으면 시드 문구 넣으라고 딱 뜹니다. 지갑을 가져오려면 시드 문구를 넣으라는 뜻이거든요. 자, 여기에 지금 우리가 지금 메타마스크 개인키를 넣으시라는 유튜브 분이 한두 분, 그러니까 한 명이 아닙니다. 지금 보니까. 이렇게 다수의 유튜브님께서 지금 여기에 메타마스크 시드 문구와 개인키를 넣고 가입을 해라. 그러니까 가입을 할 때 import 가입은 뭐냐면 있잖아요. 메타마스크 개인키나 시드키를 넣고 가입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냥 가입하는 게 아닙니다. 가입할 때 메타마스크하고 메타마스크 개인키나 시드 문구를 넣고 그렇게 뭐냐 동기화시키는 올리긴 한데, 그걸 야, 나는 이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 처음 때부터. 이걸 자꾸 반대하는 유일한 유튜브죠. 저만 이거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영상 찍는 끝까지 이유는 저는 이거 끝까지 반대하는 영상을 올려드려야 되지 않겠느냐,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여기에 개인키를 넣고 가입하신 분들이 만약에 조금 있으면 결판 나거든요. 좀 있으면 결판 납니다, 진짜. 이게 망조의 길인 건지, 그 성공의 길인지는 좀 있으면 결판 나는데, 이거 불안해요, 나는. 난 도저히 여기다가 내 개인키를, 나의 메타마스크 개인키를 여기 넣을 마음이 난 전혀 없어요, 개인적으로, 진짜로. 만약에 오픈엑스 토큰이 진짜 이거 안 넣으면, 난 이거 개인키를 안 넣으면, 나 오픈엑스 그 토큰 난 안 준다 그러면은, 나 솔직히 그냥 안 받아야 되는 건지, 와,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데, 개인키를, 끝까지 개인키를 넣고 주겠다고 재단에서 발표해버리면, 내가 몇 개를 채굴했든지 간에 이거 진짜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구나, 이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나는 메타마스크 개인키를 넣는다는 뜻은, 예를 들어 있잖아요. 개인키를 넣는다는 뜻은, 거기에 뭐 있습니까? 제 코어코인이 있어요. 코어코인. Staking도 돼 있고, 코어코인도 다 날라가요, 그러면. 아, 이 말이야. 그래서 이제 어떤, 이제, 모 유튜버님께서는 버드 지갑을 만들어. 그러니까 그 시드 문구를 예를 들어 개인키를 여러 개 만들 수 있으니까, 그 새로운 개인키를 하나 생성해서 넣어라, 이 뜻이거든요. 그러면 좀 덜 안전하지 않겠느냐, 좀 안전하지 않겠느냐. 그건 뭐냐면 어카운트 키를, 메타마스크 키를 여러 개 만들 수 있거든요. 지갑을 거기 시드 문구 하나 개인키 10개 만들 수 있고 있는 원리인데, 그걸 써라 있는 뜻이죠. 난 그것도 불안해. <laughs> 솔직히 그것도 못 믿겠어, 솔직히. 그래서 다 싫어요, 다 싫어. 어쨌든 아니, 아직 완전한 테스트 웹인 것 같은데 테스트 웹에다가 내가 왜 메타마스크 내 개인키를 넣어야 되지? 이게 도저히 이해 안 되는데. 그런데 어쨌든 저 빼고 유튜브님들께서 다들 이렇게 개인키를 넣으시길래 내라도 입장 발표를 해야 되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라도 나는 일단은 반대입니다. 반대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저는 개인키를 안 넣겠습니다. 끝까지 개인키를 넣지 않고 그냥 대기하고 일단은 메타마스크 키를 넣어놓고요. 저는 메타마스크로 일단은 바인딩을 해놓고요. 메타마스크로 바인딩을 해놓고 좀 대기 중이거든요. 대기 중인데 만약에 이제 이렇게 좀 시간이 지나봐야 돼요. 이게 재단 발표가 워낙 있잖아요. 해석하기 다 나름이에요. 어떤 유튜버님들은 이렇게 해석하고 어떤 유튜버는 이렇게 해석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구독자님들은 아, 헷갈려 죽겠어요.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 말이 맞는 것 같고 저 말이 맞는 것 같고 그렇잖아요. 정말 좋은 거는 그냥 기다려야 돼요. 원래 이거 딱 일주일 이상 기다려봐야 돼요. 그런데 파이팅이 영상 자꾸 왜 올리냐니까 자꾸 올려드리면서 여러 번 판단을 도와드리려 그런 거고, 저 역시도 빨리 이게 결정이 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결정하시는데 도움 주려고 영상 올리는 거지 결정하는데 헷갈리라고 올리는 게 아닙니다. 이거 취지를 잘 아시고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메타마스크 개인키 넣고 가입이라고 그렇게 하시는 유튜버님들이 다 계시고, 지금 내 혼자서만 지금 개인키 넣지 마라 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지갑 의미를, 개인키 의미를 아시는 분들은 절대로 개인키를 넣으면 안 돼요. 개인키 만든 원리가 뭐냐면 지만 알아라고 만든 겁니다. 개인키 원리 마세요. 시드 문구나 개인키는 있잖아요. 애초에 만들었을 때 원리가 지만 알아라는 뜻이에요. 지만 알아라. 남들한테 알아라고 만든 코인 문구가 절대로 아닙니다. 그냥 그걸 왜 남들한테 알려야 돼요. 지만 알아라고 만들어준 건데. 아, 이게 진짜 이거 뭐 그래서 나는 제가 보기에는 이게 내가 보기에는 오픈엑스에서 그 번역을 우리가 좀 잘못하지 않느냐. 만약 임폴트의 메타마스크 개인키가 아니고 원래 이 지갑을 잃어버렸을 때 오픈엑스 개인키를 넣는 거라면 어떻게 생각하실래요? 자, 임폴트 이 키가 메타마스크 개인키가 아니고 예를 들어 만약에 어플을 이렇게 잊어버렸을 때 찾아오기 때 오픈엑스 어플의 시드 문구가 따로 있어요. 실제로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영상을 찍었죠. 오픈엑스도 시드 문구 있습니다. 개인키 있습니다. 그거 넣는 걸 수도 있어요. 그걸 연동할 수도 있잖아요. 그 가져올 수도 있는데 이게 우리는 지금 메타마스크 지갑을 가져온다고 생각하지 않느냐. 이게 해석이 아다르고 어다르는 건데 저는 어쨌든 절대로 여기다가 나 메타마스크 개인키는 난 넣을 생각이 지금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입장은 뭐냐면 메타마스크 키를 넣고 바인딩을 준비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그 바인딩은 지금 여러 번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어떤 분은 3번밖에 안 된다 그러고 어떤 분은 6번 성공했다 그러길래 이게 누구 말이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계속 그거 바인딩을 계속 하는 건 좋은 거 아닌 것 같아요. 이건 나중에 바인딩을 너무 자주 해가지고 이제 나중에 바인딩 안 해줄 수 있잖아요. 그게 이제 너무 더 자주 그 바인딩을 넣어가지고 이제 더 이상 안 해줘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인딩은 나는 딱 한 번 해놨어요. 메타마스크만 딱 한 번 바인딩을 성공해놨습니다. 이 성공해놓은 상태에서 지켜보고 한 번은 더 바꿀 수 있다고 보면 뭘로 바꿀 수 있느냐면 공식 재단에서 딱 결정을 해줄 거란 말이에요. 지금은 애매하게 말했어요. 메타마스크도 된다. 무슨 연동을 해라. Import를 해라. 막 이게 엄청나게 헷갈리게 해놨지만 일단 메타마스크도 된다 그러니까 난 메타만 해놓는 거죠. 그놈의 가스비 문제가 해결 안 됐기 때문에 난 메타를 해놓고 얘네들이 그 mainnet이니까 오픈엑스 토큰도 mainnet이 27일 안에 놓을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게 놓으면서 mainnet으로 들어와서 그 mainnet 주소를 넣어라 이래 발표돼 버리면 이제 그때는 메타마스크에서 오픈엑스 어플에 있는 주소를 넣어야겠죠. 그런데 이거를 조금 기다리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나도 또 말하면서도 또 이렇게 저 안티들 같은 경우는 뭐 어째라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제 구독자 안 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런 분들은. 이 의미가 뭐냐면 다들 헷갈리기는 한데 제 파이TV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내 생각과 나의 의중을 구독자님한테 보여드림으로 해서 구독자님들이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import에 절대로 메타마스크 개인키를 눌리는 것을 반대하고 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마지막 27일 전까지도 재단에서 메타마스크 개인키를 넣어라 그러면 저 이거 포기해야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진짜입니다. 이렇게 짜증나 죽겠습니다. 뭐 어떻게 메타마스크 개인키를 넣으라는 건지 진짜로. 근데 절대로 메타마스크 개인키를 넣으라는 말은 없습니다. 재단에서. 그냥 이 메타마스크랑 import라는 거겠죠. 아, 미치겠어요. 어쨌든 저도 여러분들한테 말하면서도 우리 구독자님 헷갈리긴 헷갈리겠다. 많은 그 유튜브님들도 헷갈리시는 것 같다는데 다른 유튜브님들은 이 재단을 굉장히 신뢰하시는 것 같아요. 신뢰하시는 것 같아서 import를 실제적으로 그 무섭다는 메타마스크 개인키를 넣고 import를 진행하시는 것 보면 와, 용기가 대단하다고 보십니다. 저는 용기가 대단하다고 봅니다. 진짜입니다. 정말입니다. 저는 그런 용기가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 구독자님들은 임폴트에 메타마스크 개인키 절대로 안 넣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일단은 바인딩은 메타마스크로 하고요. 추후에 재단에서 개인키 안 넣고 그냥 sign in으로 우리 비밀번호만 쳐가지고, 그러니까 숫자 6개만 쳐가지고 우리 로그인 되잖아요. 그죠? 숫자 6개만 쳐서 로그인 되잖아요. 만약에 그걸로 넣어달라. 그럼 그거로 넣을 생각은 있습니다. 아시겠죠? 추후에 공식 재단에서 어느 정도의 조금 시각이 결정되는 날이 올 것 같습니다. 그게 길어야 일주일 안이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길어야 일주일 안에 이게 메타마스크인지, 그 다음에 어플인지, 그 다음에 임폴트에 메타마스크 개인키를 넣는 건지, 그 다음에 OpenEX 개인키를 넣는 건지 다 판단이 하는데 지금이 너무 혼돈의 시기입니다. 혼돈의 시기입니다. 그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정답입니다. 근데 저 역시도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는 성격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 역시도 아무것도 안 하는 성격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메타마스크로 바인딩을 해놓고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저 구독자님들은 메타마스크 해놓고 지켜보고요. 또 제가 만약에 이제 하다가 한 일주일 정도 안에 이제 OpenEX 지갑 주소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import 해갖고 바꾼다는 게 아니고 숫자 6개만 치가지고 받았던 그 주소 있잖아요. 숫자 6개만 쳐서 받았던 주소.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Sign in으로 들어가죠. Sign in으로. 그러니까 내 비밀번호를 넣어야 되죠. 이거는 그거 뭐죠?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게 되면, 여기 들어오면 우측 상단 위에 보면 이 지갑 주소가 있잖아요. 그죠? 우측 상단 위에 보면 무슨 뭐 0x 뭐 이렇게 뭐 숫자로 가는 거 있죠. 자기만 지갑 주소. 이 지갑 주소를 좀 고민 고민했다가 만약에 재단에서 끝까지 메타마스크 말고 이걸 넣어달라고 그 확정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아직은 애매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애매합니다. 뭐가 뭔지 헷갈리니까 메타마스크를 해놓으시고 추후에 이 지갑 주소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 지갑 주소를 넣게 되면 저는 이 지갑을 주소를 넣는 영상을 한번 찍어야겠죠. 그죠? 나도 한번 바꿨다. 지금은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넣어놓고 대기하고 추후에 이 지갑 주소를 넣을 수도 있다. 야, 이게 좋다, 좋다, 좋다. 드디어 결정을 해. 드디어 결정했어. 그러니까 지금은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로 바인딩 해놓고요. 이제 바인딩은 여러 번 할 수 있으니까, 그죠? 바인딩 여러 번 할 수 있으니까 지갑 주소 넣어놓고 추후에 이렇게 어플에 있는 지갑 주소를 넣을 수도 있다. 넣게 되면은 제가 방송을 또 해드리겠다. 그리고 임폴트로 메타마스크 개인키 넣는 거는 하지 마라, 그냥. 너무 위험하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